아프리카 중앙 동부에 위치한 우간다. 수도 캄팔라에서 다섯 시간 거리에 위치한 우간다 서쪽의 지방도시 포트포탈. 국토 대부분이 고원지대로 산간 오지마다 다양한 부족들이 삶의 터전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다. 그곳에 지난 13년 동안 제자들을 양육하고 교회를 개척해온 유일한 한국인 이정식 선교사. 모든 것을 맡기며 순종으로 찾은 낯선 땅을 축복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 그는 오늘도 현지인들을 찾아가며 복음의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다. 오늘도 산지 교회를 향해 먼 길을 나선 이정식 선교사. 개척한 교회들을 든든히 세우는 것이 그의 중요한 사역이기 때문에 늘 이런 험한 산길을 다녀야 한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다. 마 s it possible to push it from h e to 오늘의 목적지는 카농구 산지마을의 은풍구 교회 귀한 손님이 오면 마중 나오는 것이 전통인 카농구 마을 이 선교사가 온다는 소식에 마을 어귀부터 그를 기다렸던 아이들이 앞서서 길을 안내한다. 전통 춤과 노래로 이선 교사를 맞이하는 은풍국교의 성도들. 바로 오늘은 은풍국교회 입당 예배가 있는 날이다. 지난 1년 동안 벽돌과 자재를 나르며 함께 교회를 지었던 성도들. 이 성교사의 도움으로 교회 건축을 마무리 짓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고맙습니다. twaronda ebiti twabihe omu bishe-emwe kwerekura kwe mbingo oku kwesasa twaronda embingo twaheza twakwata obudongo twabona komeka akakanisa kaca aku mwatushangiremu turimu tukuza kurugamu tukuza kuza omu bwege abantu bingi nibatura omuriogu mwanya are weak u must be the salt and light in this place. 이 교회를 통해 산지 마을에 복음의 열매가 더욱 풍성해지길 기도한다. 올 때마다 여기 올 때마다 이제 마음 속에 이제 생각은 꼭 가야 하나 이제 그런 마음, 마음으로 오는데 와 보면 이제 마음이 흐뭇하고 감동되고. 이분들의 예배 드리는 모습이 이 사람들 이분들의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 그러면서 내려갈 때는 이제 감동받고 기 기쁜 마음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어진 게 계속 반복되어진대 산간 오지 곳곳에 교회를 개척하고 열악한 교회의 건축을 돕는 사역을 꾸준히 해온 이정식 선교사. 그의 헌신과 도움으로 지붕도 없이 예배드렸던 20여 개의 교회들이 반듯한 건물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됐다. 오늘 은, 이, 선교 사와 제자 들이 함께 만든 지역 노회 정기 회 의가 있는 날 이다. 이, 선 교사 는, 이, 모 임의 중재 자가 되 어,

현지인 목회자를 참된 목자로 양육하고 있는 이정식 선교사 13년 전, 그는 성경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현지 목회자들의 상황에 안타까움을 느끼고 제자 훈련을 시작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처음 두 명으로 시작했던 제자 훈련이, 50여 명으로 늘어났고 그 제자들을 중심으로 생각지도 계획하지도 못했던 독립 교단이 만들어졌다. 그럼 내가 이 나라를 떠났을 때는 과연 이 지금까지 해 왔던 미션이 계속 유지가 될수 있을 것이냐. 이제 교단을 창립하면서도 어떤 선교사의 역할이 교단의 어떤 총회장이 되어져서 이것을 일방적으로 이끌어가는 것보다는 현지인들이 그 자리 매김을 다 해야 된다. 이제 더 이상 선교사님 필요 없으니까 우리들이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이제 저의 가장 강한 바람이죠. 노회 모임은 마을 곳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마무리된다. 가드 앤 러브드 유 러브즈 유소 머치 루앙가 코발레케 모이모노 카타스 투 원트 유아 고잉 투 헤어 리피어 더원 웨이 히 센드 히즈 선 아가툼선 아가툼아마나오 와모 과 Heavenly Father, may you bless this family also. y o a y i n a m e a m e name n Amen. Amen. 이 송교사는 이곳에서 사역 중인 제자들과 함께 하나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다. 긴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이선교사 포트포탈 사역지에서 홀로 생활한 지 벌써 3년째 저녁 준비를 하는 모습이 이제 제법 익숙하다 혼자서 식사할 때 음악 어때? 좀 혼자 있으니까 되게 조용하잖아요. 음악이 있으면 조금 소리가 있으니까 낫고 혼자만의 식사 시간이면. 교육 문제로 수도 캄팔라에서 생활 중인 가족들이 더욱 그리워진다 여기 사역을 나가다 보면 어떤 데 늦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늦게 돌아왔을때 아무도 여기 이제 컴파운드에 집에 이제 맞이하는 사람이 없을 때는 정말 이제 들어오기 싫은 거지. 혼자서 이제 막 떠들고 혼자서 이제 미친 척 하는 거지. 혼자서 어떻게 떠드세요? 그냥 혼자, 혼잣 말로 막 혼자서 이제 떠드는 거예요. 그리고 걔한테도 한마디 했다가 뭐 이러면서. 좀 혼자 있는 게 그런, 그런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잘 지냈어요? 네. 어. 음. 어디 중간고사 시작을 한 거예요? 방이 없지? 방이 없지? 응? 애들 방이 없지? 어디 별일 이 없어? 아 별일 없어? 해찬이는 어디 농, 농구 계속 하고 있나? 아 농구? 이번 주말은 요즘은 안 하는 것 같은데 남편이 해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감싸면서 지금 지내고 있고 지난번에는 한번 그런 정말 아픈 적이 있었어요 집사람이. 근데 저, 전화를 해가지고는 이제 원, 원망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울면서 이제 그런 같이 지내면 안 되냐 이제 그런. 그러면서 이제 전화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정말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다음 날 도착한 곳은 콩고와의 접경 지역에 위치한 난민촌. 이집 짓는 모습이 이 아마 이, 이 사람은 새로 지금. 그런 저기 고마 고마 지역에서 내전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 이제 처음 정착할 때 이렇게 전쟁을 피해 피난민이 된 아이들에게는 제대로 된 옷과 신발은 그저 사치일 뿐이다. 이 아이들에게 밝은 웃음을 선물해주고 싶은 이성교사. 이곳에서 사역 중인 제자들과 함께 CTS 미션을 통해 지원받은 신발을 나눠주기로 했다. 받자마자 신이 나서 새 신발로 갈아신는 아이들, 가난과 굶주림으로 지쳐 있던 사람들에게 신발 한 켤레로 작은 기쁨을 전해 주었다. 생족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는 삶, 이들이 행복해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다. 척박한 아프리카에 복음의 나무를 심은 이정식 선교사. 현지인 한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 수없이 흘린 눈물과 기도에 난 날들. 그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때로는 외로움과 싸우기 위해 이 선교사는 주님을 붙잡고 복음의 길을 걸었다. 비록 그 길이 험하고 힘들지라도 그는 오늘도 홀로 복음의 산을 넘을 것이다. 저희 시골 교회 오셨던 전도사님의 조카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조카가 일곱 살 나이였는데 그 아이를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에게 물으면 너는 커서 뭐가 들려나? 물으면 그 아이의 대답이, 나 성교사가 될려요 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해 겨울에 그 아이가 신장이, 신장병으로 죽은 거예요. 그 아이의 시신을 제가 이제 산에 갔다가 묻었죠. 그때 그 산에서 묻으면서 하나의 이제 고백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내가 디고자 했던 그 성교사, 내가 디마. 하는 그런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고백이 있은 이후에 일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성교 쪽으로 이렇게 모든 문이 열리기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당시에 우간다 성교사들이 동쪽이나 우간다 중앙 그리고 북쪽에는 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간다 서쪽으로는 성교사들이 아무도 나간 성교사들이 없는 거예요. 이왕 시작하는 거 한국 성교사들이 없는 지역을 가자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 포트포탈에 오는 것이 캄팔라 수도에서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한 8시간 정도 걸렸어요. 길이 포장이 안 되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시골 길을 300km로 오는데 거의 8시간 정도 걸렸고, 제가 오기 2년 전에 여기에 방구, 우간다 방군 중에 한 그룹이 포트포탈 안에까지 와가지고 이제 전쟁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해서 많은 선교사들이 우간다 서쪽에 이제 포트포탈은 위험 지역이니까 가지 않는 게 좋지 않겠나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참 많은 것을 이제 느낀 것, 받은 것이 있는데 선교는 내가 계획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제 우간다 선교를 이제 즐겁게 할수 있었던 것이. 그냥 주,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 순종해가는 것이 성계의 가장 첩경이다. 저도 여기 이제 포트포탈 교회를 개척을 하고서 여기서 목회를 해봤는데, 현지인들하고 이 마음속 깊이까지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 훈련들은 같이 살면서 이렇게 그들에게, 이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을 전달하고 하는 것이 문제가 없었는데, 교인들하고는, 목회하고는 또 틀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을 제자들이 이제 감당을 해 가면서, 오히려 성교사 하는 것보다는, 제자들이 이제 목회를 하는 것이 현지인들한테 훨씬 효과적인 것을 보, 보게 되어지고, 성교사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아도 될, 될 상황은 현지 교회들이 성교사를 파송할 수 있는 때가 되면 성교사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아도 된다고 이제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래 늘 제자들한테도 메시지 전할 때 우리가 최종 목표는 여기에서 성교사를 파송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게 되어졌죠. 사실 제일 미안한 건 이제 자녀들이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 중학교를 이제 가게 되어질 때가 되어져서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도저히 중고등학교까지는 이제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중학교 갈 나이가 됐을 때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딸을 캄팔라로 이제 보내게 되어졌죠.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가면은 아이가 이제 기가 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이제 그런 아픔들을 이제 가졌죠. 그러는 중에 이제 두째까지 이제 중학교 갈 나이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현지 중고등학교를 이제 알아보느라고 한1 년을 아이가 이제 학교를 못 다녔습니다. 결국 그러다가 이제 아이를 이제 감탄라로 이제 보내자 하면서. 지금 이렇게 이제 가족들이 이제 집사람 아내랑 이제 자녀들 모두 이제 칸팔라로 이제 옮기게 되어지는 계기가 되어졌죠. 국제학교 칸팔라에 있는 학교들이 대부분 다 학비가 엄청 비쌉니다. 그러니까 새 아이들이 그 국제학교를 다닌다면은 결국 우리 사역이 이제 다 포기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선택했던 것이 아가칸인 아가칸 인터내셔널 스쿨인데 거기는 이제 모슬림 학교이기도 하지만은 또 학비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한 3분의 1 정도는 저쌉니다. 그런 그 재정 상황을 상황으로서는 가장 이제 적당 했던 그런 학교였던 것 같아요. 캄팔레에 있는 자기 또래 친구들은 다케냐 선교사 학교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슬림 학교 들어가가지고는 아빠, 다음에 미션 스쿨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때 그 이야기, 그일 있고 난 다음서부터 집사람은 그 부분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한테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루는 그런. 들림이 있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너의 자녀이기 전에 내 자녀다. 내가 아파하는 것보다 주님이 이제 더 아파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내가 책임지는 것보다 주님이 책임지는 것이 더 확실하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확신이 오면서 자녀들은 이제 주님한테 맡길 수가 있었죠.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이 현지 교단이 자립할 수 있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그 자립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이 이제 목회자들한테 오토바이를 한 대씩 이제 사주는 그런 프로그램 이 진행 중인데 지금 오토바이를 가지고 이제 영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은 목회자 생활비로 자립할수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큰 딸이 이제 대학교 잘 입학할 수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아들들, 두 아들들이 성교사 자녀 학교에 지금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이 아이들이 너의 자녀이기 전에 내 자녀다. 내가 아파하는 것보다 주님이 이제 더 아파지 않겠냐. 우리가 겪는 뭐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크다고는 할수 없잖아요.